미신이랑 내 대학 친구가 한번 만난 적 있어. 같이 밥 먹고 얘기 나누고 그냥 웃으면서 끝났던 날. 한참 뒤 미신이한테 전화가 왔어.
너 그 친구 혼자 살아.
어, 자취하긴 해. 왜? 잠깐 정적이 흐르고 그 다음 하는 말.
그 친구 당분간 자취방에 가지 말게 해. 그리고 너도 절대 따라가지 마.
그 목소리에 웃음기 하나 없었어. 근데 문제는 그 친구가 엄청 독실한 신자야. 이런 이야기하면 안 믿을 애라는 거지. 그래서 내가 핑계대고 며칠 우리 집에서 같이 통학했어. 그렇게 슬쩍 시간을 벌었지. 삼 일쯤 지났을까. 학교 가는 길에 책 좀 가져와야 한다고 해서 친구 집에 들렀어. 나는 차 안에 있었고 친구는 올라갔지. 근데 몇 분 뒤 전화가 오더라. 목소리가 떨려 있었어.
제발 위로 좀 올라와줘.
올라가 보니 문 열린 채로 집안이 완전히 난장판이었어. 문이 부서지고 가구 다 뒤집히고 창틀도 반쯤 깨져 있었어. 심장이 퉁하고 내려앉더라. 경찰 부르고 정신없는 와중에 미신이한테 전화를 걸었어. 상황을 말하자 딱 한마디 하더라.
걔 거기 있었으면 몸도 상했을 거야. 꿈에 시커먼 그림자 둘이 그 애한테 달려들더라고.
전화기 들고 있는데 눈물이 났어. 친구가 그날 혼자 집에 있었더라면. 며칠 뒤 그 집에 들어간 도둑놈들이 잡혔어. 이십 대 남자 둘, 꿈에 나왔던 그 시커먼 두 명처럼. 그날 이후로 미신이가 꿈에 무언가가 나왔다는 말은 이제 장난처럼 안 들리더라.